도서관 안에 이런 기계가 있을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laughs> 대박이다. 겨울 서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김겨울입니다. 오늘은 무려 국립중앙도서관에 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가장 중심이 되는 도서관이라고 할 수도 있을 텐데요. 저는 국립중앙도서관에 대한 어떤 환상 같은 게, 로망 같은 게 늘 좀 있었어요. 왜냐하면 최근에 나오는 거의 모든 책에는 이런 문구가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국립중앙도서관에 납본되어 있는 수많은 책들과 국립중앙도서관만이 가지고 있는 자료들, 그리고 국립중앙도서관에서만 하는 여러 가지 자료 보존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한 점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국립중앙도서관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좀 다른 도서관에서는 보기 힘든 모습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인들은 볼 수 없는 그런 곳이나 자료도 오늘 허가를 특별히 받아서 보여드리려고 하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아이에스비엔 담당하시는 직원분과 나와 있는데요. 일단 아이에스비엔 넘버가 뭔지 또 왜 필요한지를 좀 여쭤보고 나서 아이에스비엔 번호를 어떻게 붙이는지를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일단 촬영 협조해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일단 아이에스비엔 넘버가 뭔가요?
네, 아이에스비엔은 국제 표준 도서 번호라고 해서 국제적으로 표준화된 방법에 의해서 전 세계적으로 생산되는 각종 도서에 부여하는 고유한 식별기호이고요.
네네.
이천십팔 년 현재 백육십여 개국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다 같은 규칙으로 붙이나요? 번호를?
네네.
아.
열세 자리에, 어, 표준화된 어, 도서 번호가 있고 뒤에 부가기호 다섯 자리에서 모두 열여덟 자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럼 이게 왜 필요한가요? 이 번호가?
아이에스비엔은 복잡한 서지 데이터를 입력에 드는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고 또 복제 시의 오류를 방지할 수 있고 뭐 도서 주문과 배포를 처리하는데 빠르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그 외에 여러 가지의 이점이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게 규칙이 정해져 있는 숫자여서 이렇게 처리가 좀 빨리빨리 되는 그런 장점이 있나 봐요.
네네.
그럼 이 숫자를 붙이는 과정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국제표준센터에서 저희가 접두부라고 해서 관리사 번호를 받아옵니다.
네.
우리나라는 이천십삼 년 이전까지는 구칠팔 팔구를 사용하고 십삼 년 이후에는 구칠구일일, 그 다음에 출판사에 발행되는 발행자 번호, 서명식별 번호, 체크기호로 나누어지고 부가기호 다섯 자리는 채택하는 나라도 있고 채택하지 않는 나라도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다섯 자리를 채택하고 있어서 모두 열여덟 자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책은 무조건 구칠구일일로 시작을 하는 건가요? 최근에 나오는 책은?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앞에 접두부를 보면 어느 나라에서 발행한 도서인지 이 번호를 보고 알 수가 있고, 그리고 부가기호 다섯 자리는 첫 번째 기호는 독자 대상 기호, 어떤 독자를 대상으로 하는지, 그 다음에 책의 형태, 발행 형태 기호, 책의 주제, 문학이라든가 역사라든가 뭐 자연과학, 사회과학.
아, 음,
그래서 이 부가기호 다섯 자리를 보면 어떤 독자를 대상으로 어떤 형태로 어떤 주제의 책을 가지고 있다. 책의 내용을 보지 않더라도 아, 이거는 문학이구나, 이거는 사회과학이구나, 자연과학이구나 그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저 마지막에 세 자리 내용 분류 기호가요. 그 도서관에 십진분류하는 거랑 같은 숫자인 건가요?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아, 그럼 저것만 보고서도 그냥 일단은 분류가 가능하겠네요.
네, 정확하게만 부여를 해주면 가능합니다.
네네네. 아, 신기하다. 아이에스에스엔 이거는 뭔가요?
어, 아이에스비엔은 단행본에다 부여하는 번호이고 에스엔은 시리얼 넘버라고 해서 연속 간행물에 부여하는 넘버입니다.
아,
서지정보 유통지원 시스템에 보면 사용자 교육이라고 있습니다.
네.
아이에스비엔을 신청하시기 전에 제도 설명이라든가 아니면 시스템 사용 안내서를 보시면 훨씬 간단하게 아이에스비엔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만약에 독립출판하시는 분들이 아이에스비엔 넘버를 받고 싶다고 하면 발행자 번호가 나올 수가 있나요?
네네. 네, 독립출판을 하더라도 출판사 신고 허가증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출판사 신고 허가증만 있으면 저희한테 발행자 번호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음, 이거는 독립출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아이에스비엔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모든 책의 뒤에 붙어있는 번호인데도 막상 이게 무슨 뜻인지, 이게 뭐 어떻게 정해지는 건지를 관심을 가지고 유심히 보거나 그럴 일이 일반 독자한테는 잘 없는 것 같은데 오늘 잘 소개해 주셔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숫자를 부여하는 과정이 이 사무실에서 이루어지는데 그 실제 과정을 보여드리기에는 조금 너무 그냥 사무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방식으로 오늘 아이에스비엔 넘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저희 아이에스비엔 얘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자료 보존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국립중앙도서관 안에 있는 자료보존실입니다. 자료 보존을 하는 작업을 하는 곳인데요. 되게 신기한 게 많거든요. 일단 여기는 오래된 책을 보존 처리를 하고 또 복원 처리를 하는 곳이라고 해요. 처리해 주시는 분들께서 굉장히 오래된 그런 책을 보존 처리 작업을 약물로 이렇게 하나하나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리프 캐스팅 처리라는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그게 뭐 하는 과정이냐고 여쭤봤더니 그 오래된 신문이 좀 이렇게 너덜너덜하고 구멍도 많이 나 있고 하잖아요. 그걸 이렇게 다른 종이에다가 붙여서 조금 더 신문을 오래 보관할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라고 해요. 오래된 책이 조금 더 오래 보존이 될 수 있게끔 해서 보관을 국립중앙도서관에 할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는 시청각 자료 보존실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우리가 보고 듣는 음성 자료 또 영상 자료들을 보존 처리를 하는 곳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오래된 테이프 같은 거, 뭐 영화 테이프든 음악 테이프든 오래된 거 이렇게 늘어져서 못 듣잖아요. 그런 거 이제 복원하고 또 보존을 해서 지금 보고 들을 수 있도록 작업을 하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는 안에 보시면 도서관 안에 있는 기계라고는 생각하기 힘든, 도서관에 이런 게 있어 싶은 막 기계 장치들이 안에 막 있는데요. 여기는 탈산 처리실이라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탈산, 말 그대로 산성지의 산성을 빼서 그 종이의 수명을 연장시키는 그런 과정이라고 하고요. 이제 여기서 다루고 있는 책들은 이제 일반서들을 주로 다루고 있다고 하고, 귀중서들은 또 따로 화학 처리를 한다고 합니다. 국립중앙도서관이라서 볼 수 있는 그런 광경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도서관 안에 이런 기계가 있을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laughs> 대박이다.
네, 여기는 국립중앙도서관의 보존서고입니다. 지금 들어오는 장면 보셨겠지만 여기 보존서고 안에 책들이 보존이 되어 있는 곳이에요. 보시면 굉장히 오래된 책들도 있고 지도 같은 것들도 있고요. 이런 보존서고가 국립중앙도서관 안에 여러 곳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또 다른 도서관과 국립중앙도서관이 다른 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국립중앙도서관에서 보유하고 있는 장서의 수가 천이백만 권이라고 합니다. 근데 일반 열람실에 올라가 있는 책보다 보존서고에 가지고 있는 책이 훨씬 더 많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책이 여러 개의 보존서고에 나눠서 보존이 되어 있는 셈입니다. 이 안에는 마찬가지로 그 도서관 분류번호를 그대로 따르고 있다고 하고요. 일반인은 당연히 출입이 통제되어 있고 직원분들 중에서도 여기를 담당하시는 분들이 들어오시는 곳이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 국립중앙도서관의 허가를 받아서 이렇게 들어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상상했던 국립중앙도서관에 대한 로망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책이 막 엄청나게 많이 보존되어 있는, 책을 많이 가지고 있는, 장서를 막 이만큼씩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라는 로망인데, 근데 와서 직접 보니까 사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는 아, 그렇게까지 넓은 서고는 아니에요 라고 <laughs> 하셨는데 되게 넓고요, 되게 높고요, 그리고 되게 아우라 같은 게, 압도적인 아우라 같은 게 있습니다. 이 겨울서점의 영상이 여기를 궁금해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호기심을 풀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 도서관법이라는 게 있다는 걸 아시나요? 도서관법에 의해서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도서관 자료들은 어, 나오면 삼십 일 이내에 국립중앙도서관으로 납본을 해야 되는 납본 제도가 있어요. 그 납본된 책들 중에서도 보존서고에 보존이 되어 있는 책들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어, <laughs> 앞에 서 있는 책들이 문학 비평에 대한 책들인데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 나왔을 것 같은 책들부터 해서 꽤 최근에 나온 책들도 좀 보이거든요. 되게 뭔가 기분이 이상하네요. 이렇게 오래된 <laughs> 책들 사이에서 이렇게 찍고 있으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이번에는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귀한 희귀 자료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도 일반인들에게는 열람이 안 되는 자료들인데요. 저희가 어렵게 허가를 구해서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려고요. 어, 보여드릴 자료는요, 천로역정 원본, 그리고 사슴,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 대동여지도, 동의보감 등의 여러 책의 영인본입니다. 사실 영인본도 잘 공개가 되지 않는데요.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자료는 천로역정의 원본인데요. 어, 이게 원본이어서 맨손으로 만지면 안 되고 이렇게 장갑을 끼고 봐야 된다고 합니다. 귀한 자료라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게 돼서 저도 지금 아직 못 봤거든요. 굉장히 두근두근 거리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잘 만져도 되는 거예요? <laughs> 어, 너무 떨려. 어머, 우와. 이런 그림들도 있고. 이게 다 보니까 지금 보존 처리가 된 거네요. 그쵸? 어머, <laughs> 손 떨려. <laughs> 페이지도 있어요, 옆에. 백오십삼, 백오십오. 페이지 써 있어요. 백육십이. 어? 어, 너무 신기하다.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시험코저 하심이니 이제 아무리 어려우나 이전에 얻은 은혜를 생각하고 일심으로 주를 믿어 마음을 진정하라. 오, 이게, 이게 마지막 저인 것 같아요. 그쵸? 천국에 들어가다. 결말. 네. 자, 이제 도로 넣겠습니다. <laughs> 어, 떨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자료는 제가 너무너무 기대하고 온 자료입니다. 백석 시인의 시집 사슴인데요. 말하자면 지금의 독립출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백 부만 본인의 자비로 출판을 해서 냈던 시집이잖아요. 그래서 그 시집의 원본을 보거나 구하기가 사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 시집의 영인본을 오늘 보여드릴 겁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사슴, 시집 사슴. 여기 백석이라고 써있죠? 나머지는 못 읽겠네요. <laughs> 우와! 여운한 걸쪽. 우와.
뭔가 이 글씨체마저도 되게 백석스럽다. <laughs> 되게 처음 이 시집을 본 사람들이 되게 부럽네요. 처음에 이 원형의 시집을 봤을 사람들. 음, 목차가 있구나, 이렇게. 얼럭소 새끼의 영감, 돌덜구의 물, 노루, 국수당 너머. 음, 목차 이름도 참 백석스럽다, 그쵸? 약간 모두가 보고 싶어하는 여승. 여승은 합정하고 절을 했다. 가지치의 냄새가 났다. 쓸쓸한 낯이 옛날같이 늙었다. 나는 불경처럼 서러워졌다. 여승 이 시 교과서에서 처음 봤을 때 되게 충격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이렇게 좋은 시가 있다니? <laughs> 되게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아, 진짜 좋네요. 사슴. 얘는 낙동강. 네. 정지용 시집. 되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옛날 사람 안 같고 약간 동시대 사람처럼 느껴지네요. 아주 멀진 않겠지만 약간 요새 나온 독립출판물 보는 그런 기분이랄까. 소설가 구호 시의 일일. 보통은 이렇게 모의고사나 교과서에서 되게 짧은 이렇게 잘 잘려진 텍스트로 보게 되는데 전체 한번 읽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동의보감입니다. 동의보감.
이, 이 선비의 냄새가 <laughs> 벌써 풍겨오지 않습니까? 약간 또 촉감도 되게 좋아. 종이도 되게 촉감이 좋아요. 와, 뭐라고 하는진 모르겠지만. 와, 음, 여기도 이게 페이지구나. 여기랑 여기가 페이지네요. 오십, 오십일. 동의보감에도 페이지 넘버가 있었다니. 놀라운 사실이다. 와, 이거 다섯 권이 다가 아니에요. 엄청 많아요. 대동여지도. 말로만 듣던 대동여지도. 자, 이게 우리가 교과서에서 봤죠. 이렇게 펼쳐가지고 퍼즐 맞추는 저기잖아요. 이게 어디지? 우리나라 전도. 그쵸, 우리나라 전도. 아, 되게 한, 한 권이 엄청 큰데요? 이게, 이게 한양이겠죠? 사대문 안에 있는? 아닌가? 맞겠지? <laughs> 이게 한강? 이게 한강인 것 같아요. 그쵸? 맞네, 삼각산. 음. 하고 그 내용을 쓴 건가 봐요. 와, 이걸, 이걸 다 했다고? <laughs> 이분도 참, 참 대단하시다. 아, 이래서 이게 퍼즐 맞추기구나. 이게, 이게 엄청 일부분인 건가 봐요. 전체의 퍼즐 조각인 것 같습니다. 이게 백두산. 그러면 이게 꼭대기겠네요. 그쵸? 이게 꼭대기고 나머지를 다 펼치면 우리나라 전도가 완성이 되는 건가 봐요. 이걸 다 했다고? <laughs> 엄청나다. 아, 그러네요. 그쵸? 이게 다 각각의 퍼즐 조각이네요. 와, 이걸 어떻게 다, 다 하셨대?
아, 그리고 이렇게 목차가 하나씩 있네요. 표지마다 어딘지가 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권, 이 권, 일 권, 일, 이, 삼 권 해서 이게 마지막 권이 몇 권이야? 십육 권까지? 십칠 권! 와, 십칠 권까지. 이걸 다 하셨어. 십칠 권은 제주도네요. 딱 봐도 제주도네. 그쵸? 우도. 다시 소중한 곳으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국립중앙도서관만의 특별한 모습들을 좀 보여드려봤습니다. 저도 말로만 들었지 이렇게 직접 보는 건 처음이라 진짜 하루 종일 막 눈이 이만해져가지고 돌아다녔는데 여러분께도 좀 즐거운 경험이었기를 빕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세요. 안녕. 하나, 둘, 셋. 제가 보여드릴 자료는요, 천로역정의 원본, 그리고 어, 아, <laughs>
거의 초기부터 본 것 같은데 철학 내용 그거 할
아, 진짜요?
겨울로 혹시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때부터
감사합니다. 아,
있으실까요?
봤었거든요.
그럼요. 오, 들어가고 싶어. 이거 왜 일반인 공개 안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공개하면 가져가고 싶을 것 같아. <laughs> 아, 너무 좋다. 와.